안녕하십니까. 핀테크 행동재무 김영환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우리는 공매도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매도자들이 겪는 위험이 도대체 뭐길래 개미들은 가라 라고 하는 걸까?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일단은. 자, noise trader risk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쩐주가 빨리 돈을 달라고 요구할 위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주식 대여자들의 빠른 상환 요구, 요것도 또 다른 얘기입니다. 어, 이건 short squeeze라는 개념하고 같이 갑니다. 어, 그 다음에는 주식 대여자 자체 부재 하는데, 요거는 여러분들 그렇게 많이 불평하시는 그 중소형주, 어, 공매도 때문에 소형주인 우리가 아주 죽겠다라고 불평하시는데, 공매도 자체를 하기가 힘듭니다. 소형주는. 왜? 들고 있는 기관 자체가 없어서. 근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 어, 그러기 때문에 이게 이제 중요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국민연금 같은데 아니면은 연기금이 소형주는 취급도 안 해요. 걔네가 들고 있어야지 빌려서 팔기라도 하죠. 네, 그게 힘듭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부 당국자들의 갑작스런 공매도 금지, 정치권의 겐세이라고 보시면 돼요. 동네 북이에요, 동네 북. 하여튼. 자, noise trader risk 보시면요. Noise, noise trader risk, 차익 거래 중 가격 리스크라고도 하는 건데요. 만약 내재 가치로부터 가격이 괴리돼가지고 버블이 생기는 것이 노이즈 트레이더들에 의해서 생긴 거라면은 그 괴리가 사라지기는커녕 더욱 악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버블이 더 심해지고 끝도 없, 이 버블의 끝은 어디인가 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예. 차익 거래자들의 투자 기간이 짧다 그러면은 그에게 실제적인 위험이 됩니다. 음, 빅쇼트에서도 나오잖아요. 아니, 이게 떨어져야 될 주식인데 <laughs> 떨어져야 되는 이 그 뭐예요? 이 상황들인데 안 떨어지고 더 올라가. 예. 이게 막 일 년을 버티고 이 년을 버텨야 됩니다. 그 사이에 헤지펀드들이 공매도 치는 애들이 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음, 그런 리스크, noise trader risk라고 합니다. 잘못해서 이 뭐예요? 어, 괴리 현상이 악화일로로 치닫다 보면은 차익 거래자들이 폭망하는 상황까지 올 수 있다. 어, 대표적인 케이스가 유비드라는 거하고 피씨몰이라는 회사 간의 얘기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일단 white noise라는 노이즈 트레이더의 노이즈부터 어원부터 얘기할게요. 이건 공학에서 나온 용어인데요. 어, 무의미하게 지직거리는 소리. 여러분들 옛날에 텔레비전 써보신 분들 아시죠? 기억나시죠? 키면 방송국 안 잡히는 것들은 이렇게 백색 잡음으로 이렇게 막 지직지직 나오는 거. 그게 white noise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걸 trading 상황에서 뭐라 그러냐면요. 이제 시그널, 방송국이 잡히는 거, 전파 잡히는 걸 시그널이라고 그러고 그 반대는 노이즈라고 얘기하는 건데, white noise. 이 얘기인 즉슨 뭐냐면은 시그널을 제대로 아는 그 informed trader, 정보를 제대로 아는 똑똑한 트레이더가 있는가 하면은 어, 제대로 모르고 그냥 사, 사고 팔고 하는 노이즈 트레이더들, 우리 개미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너님들이 사고 팔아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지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얘는 white noise, 노이즈 트레이더들이 되겠고요. 흔히 저는 이제 노이즈 트레이더 그러면은 바다의 물고기들을 생각합니다. 정어리 같은 애들 아니면 이런 조그마한 fish들, 그죠? 이거 보시면은 뭐, 뭐 아무 생각 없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죠? 반면에 차익 거래자들 내지는 공매도 치는 애들은 뭡니까? 피도 눈물도 없는 이런 상어 같은 존재들. 아, 상어도 피가 있죠. 있긴 있는데 좌우지간에 어, 동물적인 본능으로 이런 작은 물고기들 잡아먹는, 그죠? 어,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근데 noise trader risk라 그러면 뭐냐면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어가 오히려 쫓겨버리는 상황입니다. 정어리들 떼 때문에 이거 감당을 못 해가지고 어떻게 이런 상황이 벌어져요? 아, 정어리를 먹겠다고 아 입을 벌렸는데 아가리 째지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이게 다쳐질 줄 알았는데 어, 오히려 더 달라붙더라 하는 겁니다. 뭐 어떤 상황이 되느냐? 이게 보시면 피씨몰과 유비드가 되는데요. 이게 어떤 구십 년대 말에 어, 피씨몰은 컴퓨터와 주변 기기에 대한 카탈로그 유통업체였었어요. 그리고 주식은 상장돼 있었고요. 어, 소매 아울렛 매장들도 몇 개 가지고 있었고요. 구십팔 년 닷컴 버블이 막 시작되잖아요. 한참 되는데 그때 이 회사가 아이디어를 냅니다. 어, 이거를 인터넷으로 피씨들을 한번 팔아보는 게 어떨까? 어, 그죠? 닷컴 시대에 되는데 new economy라 그러는데 버블이 시작됐는데 <laughs> 한번 해볼까? 그래서 유비드라는 웹사이트를 개발했어요. 이 사이트는 공장에서 나오는 잉여 제품들이나 refurb라고 하잖아요. refurbish 제품들, 즉 초기 불량품이나 중고품으로 수리해, 수리해가지고 신상처럼 만든 것들을 옥션으로 파는 거입니다. 옥션. 여러분들 이베이 같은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파는 사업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될까요? 대박이 납니다. 대박이 나면서 유비드를 carve out, 분사 독립을 해버립니다. 어, 이렇게 잘 될 것 같으면 그냥 내 디비전 하나로 갖고 있는 것보다는 회사 하나로 독립시켜가지고 어, 상장시키는 게 어떨까 하는 거죠. 그러면 돈도 끌어모을 수 있을 거고. 그래가지고 십이월에, 구십팔 년 십이월에 유비드 지분 이십 퍼센트를 주식시장에 상장시키고 팔십 퍼센트는 누가 갖고 있어요? 모 회사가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론적으로 피씨몰 모 회사의 가치는 이 자회사 상장된 거의 가치, 시가총액 있죠. 시가총액의 팔십 퍼센트보다는 커야 될 거 아니에요. 모 회사니까 자회사의 팔십 퍼센트보다는 가치가 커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갖고 있으니까. 헌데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자회사의 시총은 삼백이십육 밀리언 달러인데, 그죠? 삼억 이천육백만 달러. 근데 자회사 시총의 팔십 퍼센트는 이억 육천백만 달러거든요. 근데 모 회사는 어떻게 돼요? 시총이 그보다 작아요. 이억 삼천이백만 달러, 이억 삼천삼백만 달러 정도. 엄청난 괴리가 생기는 거죠. 요거보다도 훨씬 작아요. 어떻게 해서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까? 기존 회사 대 법, 이 버블에 있는 그 새로운 닷컴 업종 대비 케케묵은 업종 회사 저평가가 돼버리는 거죠. 저평가가 되거나 아니면 이게 버블이던가 둘 중 하나던가 아니면 둘 다 하거나, 그죠? 이럴 때 투자 전략 어떻게 되는 거냐 보시면요. 교과서적으로 봤을 때는 자회사를 공매도 치고 버블이기 때문에 짐 로저스의 투자 철칙 일, buy low, sell high, 그죠?
저평가돼 있는 거를 사고 고평가돼 있는 거를 팔아라. 공매도 쳐라. 저평가돼 있는 거 사라. 모회도를 사, 모회사를 사서 보유하고, 이렇게 하면은 둘이 가격이 수렴하면서 돈을 벌지 않겠는가 하는 게 교과서적인 차익 거래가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얼만큼 이거 돈 버는데 오래 걸릴까? 어, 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그래프에서 나오는 게 시간이죠. 구십팔 년 십이월부터 시작해서 구십구 년 유월까지 육 개월 동안에 나오는 건데 <clears throat> 피씨몰의 주가 빨간색으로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자회사의 팔십 퍼센트 가치가 얼만큼 되느냐, 파란 선으로 나옵니다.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된다고요? 요 놈이 요 빨간 거보다 밑으로 깔려야 된다고요. 근데 이렇게 위에 가 있어요. 빨간 놈이 위로 가야 되는데 안 가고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교과서적인 롱 숏 포지션 찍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와서 아가리가 째지는 상황, 아가리가 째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어. 아, 그러면서 이게 괴리 현상이 안 사라져요. 사라지기까지. 그죠? 대충이라도 사라지기까지 한 육 개월이 걸립니다. 어, 중간에 돌아가실 뻔합니다. 거의. 그죠? 자, 손실 액수가 어떻게 되는가? 이게 퍼센트가 아니에요. 달러 액수로 얼만큼 로스가 생기는가 보니까는 칠십 달러 어, 만큼의 손실을 볼 때가 생기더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되돌아와 가지고 이익을 나기 시작하는 거는 육 개월 후. 이런 상황에서 쩐주들이 달려들어가지고 야, 너 미쳤어. 넌 다 취소해. 이러면요, 골루 셉니다. 어, 여러분 인생 거기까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거의. 이런 상황이 앞으로도 안 벌어지라는 보장이 없어요. 네, 그죠? 지금 뭡니까? 엘지화학 있죠. 엘지화학이 분사해가지고 어, 배터리 회사만 따로 분사한다 그러잖아요. 그게 요런 상황하고 비슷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겁이 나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는 또 뭐예요? 쓰리컴과 팜 컴퓨터 나오는데 추억의 팜 파일럿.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시면 저랑 같은 아재 인증이 되겠습니다. 피디에이라고 있었죠. 아이폰 나오기 전에. 이게 원래 모회사가 쓰리컴이라는 통신기기 회사입니다. 이서넷 같은 거를 발명한 거, 회사인데요. 네트워크 장비 회사죠. 얘네가 뭐예요? 아, 이게 하다 보니까 한 그 사업부서에서 대박성 아이템을 만들었어요. 이런 팜 파일럿이라는 회사, 이게 뭐예요? 기계를 만들어가지고 이게 이거 소비자들한테 팔면 잘 팔리겠어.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잘 됐는데 보니까는 얘네가 어, 자회사 팜 파일럿을 이제 손바닥 컴퓨터를 이천 년 삼월에 분사시켜가지고 인적 분할 spin-off를 합니다. 아이피오를 시킵니다. 모회사가 구십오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오 퍼센트를 갖다가 시장에다가 풀어버린 거죠. 그럼 쓰리컴 주주들은 일 주당 팜 일 점 오이오 주를 배분받고요. 팜 값이 주당 백 불이면은 쓰리컴 주가는 최소 얼마여야 될까? 여기에, 어, 곱하시면 되겠죠. 그죠? 현실은 일 달러. 이제 뭐예요? 이제 뭐예요? 아이피오 첫날 팜 일 주당 구십오 점 공육 달러. 그리고 모 회사는 주당 얼마? 팔십일 점 팔 달러밖에 안 되는 거예요.
똑같은 저평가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래가지고 몇 개월간 피씨몰 유비드와 비슷한 mispricing이 발생을 합니다. 어, 그런 것들이 그 차이가 안 없어지더라 하는 겁니다. Noise trader risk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게 차익 거래자가 짧은 투자 기간을 가졌을 때 겪게 되는 차익 거래자의 한계가 되는데요. 이론상으로 돈, 돈이 될 법한 거래지만은 쪽박으로 끝날 우려가 대단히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마진콜을 감당할 수 없는 적은 돈으로 시작하면요, 어, 망합니다. 혹은 헤지펀드 쩐주들이 이 공매도 거래가 결국엔 이익을 가져다 줄 거라는 그런 이해가 있지 않으면은 쪽박찹니다. 그죠? 큰일 납니다. 그래서 개미들은 가라 하는 이유가 있다 하는 겁니다. 위험합니다. 물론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면은 개미라고 다 똑같은 개미인 줄 아냐? 슈퍼 개미가 있다. 맞아요. 맞습니다. 어, 미국도 우리나라도 We are the world, 어, 개미들 중에 슈퍼 개미가 있다 하는 거는 요즘 들어서 연구 결과 나오는 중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테틀락 교수님, 그죠? 이천칠 년에 완전 스타된 이 양반이 또 논문을 하나 이천십칠 년에 냅니다. 켈리라는 교수님하고 같이 내는데, 개미들이 공매도 많이 치는 주식들이 훗날 정말 많이 떨어지더라는 연구입니다. 기관들이 공매도 치는 건 물론 당연하고, 음, 개미들이 공매도 치는 거 허당이 아니더라. 개미들도 소형주 위주로 실력을 발휘하더라. 대, 저기 뭐야, 기관들은 원래 대형주 위주로 하니까, 어, 원래 개미들이라고 하는 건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소형주, 개잡주 이런 것들을 위주로 이제 트레이딩 많이 하거든요, 사람들이. 어, 기관의 공매도를 추종하느냐 하는 스토리로 변명, 설명이 안 되는 그런 예측력이 있더라 하는 겁니다. 이들 따라 하면은 연율로 개미들 따라, 슈퍼 개미들, 그죠? 공매도 잘 치는 어, 기술적인 개미들 따라서 하면은 연율로 구 퍼센트 이상 이상 수익률을 올리더라 하는 거 보여줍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벤트 데이 해가지고 여기 데이 제로가 뭐냐면은 기준을 딱 잡는 날이에요. 이게 그날 수천 종목에 걸쳐서 개미들이 공매도를 많이 친, 개미들이 공매도 비율을 가지고서 다섯 단계로 쫙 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많이 공매도 친 애들을 보면은 요 뭡니까? 요 quintile 오, 개미들이 공매도량이 가장 많은 오 분위 주식들, 요 오렌지색 요거가 되겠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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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렌지색 요거 요거가 되겠고, 보면은 어, 그 다음에 가장 공매도를 덜 친 거가 뭐냐? 요 빨간 거. 즉, 요 가장 공매도를 많이 개미들이 친 걸 보면은 역시나 그 날 이후로 주가가 떨어지더라. 어느 정도? Abnormal return으로 한 일 퍼센트 정도 육십 일에 걸쳐서, 어, 그리고 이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낮게 나오더라. 반면에 공매도량이 가장 개미들이 덜 친 거 보면은 나름 선방하더라. 어, 예측, 개미들의 공매도가 예측력이 있더라 하는 걸 보여주고요. 파란 건 뭐냐면 롱 숏 포지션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요걸 따라하고 요걸 마이너스 해버리면 더 마이너스로 내려가겠죠. 마이너스인데 요걸 또 빼버리니까, 예, 요런 식으로 나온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런 것들 보면은, 어, 그 트레이딩하기 전에 갑자기 선방하는 애들이 갑자기 확 떨어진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 개미들이 주로 공매도 치는 건 뭐냐면 과거에 어, 엄청나게 올라갔던 주식들에 대해서 contrarian이라고 그러죠. 반대로 어, 포지션 잡는 걸 잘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많이 맥혀 들어가더라. short run reversal 이런 것들, 단기적인 reversal, overreaction을 잘 타더라. 이 파도 타기를 잘하더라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물론 개미라고 다 같은 줄 알면 안 된다 하는 거. 우리나라 주식들 가지고서도 테스트하신 교수님들 계십니다. 이관희 교수님, 어, 왕수봉 교수님 팀들이 이걸 얘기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개인들이 공매도가 기간이 짧더라 하는 것까지 추가적으로 발견하십니다. 사십사 퍼센트 정도가 하루 안에 포지션 정리를 한다 하는 겁니다. 숏 커버링 하는 거 어, 말씀드렸죠. 이거 얼만큼 공매도 치고서 안 돼, 그 깔고 앉았을 수 있는데 오래 못 깔고 있는다는 거예요. 일단 하루 단위로 픽픽 끝납니다. 칠십육 퍼센트와 일 퍼센트 이내로, 일주일 이내로 끝내더라. 정리하더라. 공매도 기간 짧은 애들이 수익이 높더라. 길수록 낮더라. 뭐 미스테리 아니에요? 공매도를 길면 길수록 좀 어떻게 좀 기다린 만큼 보람이 있어야 될 텐데 왜 안 그럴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공매도 한 입장에서 약간의 보면 공매도 한 입장에서 아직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존버하는 거죠. 그러면 손실 회피 성향 때문에 오래오래 기다리면서 계속 손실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포지션 길게 가져갈수록 <laughs> 개미들은 안 좋더라. 공매도는. 그죠? 빨리빨리 단타로 치고 빠지는 애들이 훨씬 더 공매도는 성적이 좋더라 하는 겁니다. 재밌죠? 예. 그런데 그런 공매도 치는 개미들 너네는 도대체 누구냐? 하고 의문을 다십니다. 재밌는 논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short squeeze란 거에 대해서, 그죠? short squeeze란 거에 대해서 어, 다음 비디오부터 한 두 비디오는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